아넬형 이제 메탈, 그러니까 아세테이트 프레임인데 보시면은 이제 부분 부분 티타늄으로 마감 처리가 됐고, 이 부분은 이따가 어떻게 활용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음,
그리고 특이하게 코받침이 있어요. 코받침이 이렇게 있고, 템플도 이 전면부에 들어간 디자인의 연장선으로 템플 중간에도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요게 텐션감이 좀 있어요.
디자인적인 일체감을 좀. 어? 어머.
네. 이게 이제 구조적으로도 약간 이 텐션을 줄 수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착용감이 꽤 나쁘진 않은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음, 음. 뭔데요?
보시면은 이제 어떠신가요?
경사각?
네. 이렇게 웃게 되면은 뒤에를 어느 정도 피팅을 해도, 자 한번 뒤에를 피팅했다고 눌러볼게요. 이렇게 눌러도 볼이 닿아요.
아, 그래도 안 돼요? 그래요?
제가 웬만해선 볼이 닿진 않거든요.
네.
경사각이 좀 심한 편이에요.
그럼 경사각 조정이 안 되는 모델인 거예요?
그러니까 경사각 조절을 할 수 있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테가 가지고 있는 경사각이 있다 보니까 이걸 꺾는 거에도 어느 정도의 그 한계점은 분명히 있어요.
클립온 진짜 예쁘죠?
라이너스 클립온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중간에 숨어있는 이 부분이 이렇게
이게 빼기가 굉장히 쉽던데요? 타 클립 대비 빼기가 굉장히 쉽다는 점. 기스가 날 우려가 없잖아요.
일반적으로 클립 자체가 이런 식으로 고리가 있어요. 딱 위아래 고정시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고정이 되는 건데, 이제 달그락거리기도 하고요. 썼을 때 그런 이제 단점이 있는데, 라이너스 클립은 딱 여기 고정이 돼서 거의 안 움직여요.
제 클립온은
그리고 렌즈가 최대한 밀착이 되어 있는 것도 장점이죠.
컬러가 세 가지죠. 지금 블랙, 브라운, 호피, 클리어.
네, 호피, 투명.
이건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요게 클립 가격이 사악하긴 해요.
클립 가격이 따로 받아요?
네, 프레임 가격이 83만 9,000원이고 클립이 25만 1,000원이에요.
클립 가격을? 네.
보통 이제 클립이 국산 테, 국산 하우스테만큼의 가격대를 가지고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 칼라 포인트로 예쁘실 것 같고, 그 다음 투명.
투명이 예쁜 것 같아요.
네.
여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나요?
네. 이 여자분들이 써도 괜찮죠?
그럼요. 네.